네, 오밤중의 뉴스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이 한 시 삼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세 번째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불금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많이 달려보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쩌다 보니 진짜 많이 달리게 되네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세 번째 주제는요. 아, 이거 참, 이거 뭐 제가 뭐 지금까지 뭐 그 웃는 게 웃는 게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만 이제 정말 그렇게 허탈한 웃음도 웃을 수, 지을 수 없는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런 주제입니다. 시진핑이 사실상 윤석열에게 최후 통첩을 보낸 걸로 보입니다. 최후 통첩의 내용은 북한에 무기 보내도 되냐? 입니다. 야, 한국, 너 자꾸 그런 식으로 나오면 북한에 무기 보낼 수도 있어. 그래도 돼? 그래도 되지? 이런 상황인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자, 하나씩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어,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최근에, 그러니까 엊그제예요. 엊그제 중국 외교부에서 외교부 대변인이 공식으로 발표합니다. 자, 한국과 협력을 할 수 없다. 이런 식으로 한다면 한국과는 더 이상 협력을 할 수 없다라는 경고성 발언을 합니다. 그러면서 양국 관계가 매우 큰 어려움에 직면해 있다. 외교상 양국 관계에 어려움이 지금 있다라고 말하는 건 뭐냐면, 야, 우리 쪽내자 라는 결별 선언에 가까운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중국이 한국 쪽에 보낸 통첩이 뭐였느냐? 한국이 만약에 대만 문제에 개입을 하면은 더 이상 니들하고 안 논다. 여기 한중 협력 불가라고 대단히 완곡한 표현을 썼으나 대만 문제에 개입하면은 니들하고 안 놀아. 한국이 친미, 친일 이변도 외교 정책으로 계속 나가면은 니들하고 못 놀아. 세 번째, 한중 관계가 지금처럼 계속 긴장 관계가 이어진다면, 야, 시진핑 방문, 야, 꿈도 꾸지 마.
그리고 네 번째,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저는 바로 이 부분이 핵심이자 이 부분이 어, 어떻게 보자면 협박의 에, 내용이 담겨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조용필은 맨 마지막에 나타난다고요. 맨 마지막에 제일 중요한 대목이 포함되어 있는 거죠. 악화한 정세 아래 한국의 대북 주도권 행사 불가. 대북 주도권을 행사한다고 우리가요? 이게 무슨 말이죠? 대북 주도권, 이게 어떤 의미죠? 대북 주도권 행사하지 못한다? 어디와 뭐에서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지? 자, 해석이 되게 어렵죠. 이게 뭘 말하느냐? 중국이 지금까지 남북을 놓고 양다리 외교를 거친 건 맞죠? 그러니까 중국 입장에서 보면은 북한이 혈맹이잖아. 그러니까 북한을 함부로 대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북한과 거리를 두다, 둔다고 하더라도 북한을 완전히 팽할 수는 없어. 버릴 수 없단 말이야. 하지만 한국하고의 관계가 너무나도 중요하고 한중 관계에서 엄청나게 많은 교류가 있고 많은 경제적 효과가 나오기 때문에 한국하고의 관계를 우선시하겠다 이 말이야. 아, 대북 주도권, 한국의 대북 주도권이란 건 뭐냐면 남북한 이 관계에서 중국이 한국을 훨씬 우선시해주겠다. 니들이 한국이 주도권이다. 이 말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이 중국하고 북한하고 한국을 놓고 뭔가를 결정해야 할 때 누구를 우선시해주겠다? 한국을 우선시해주겠다. 그게 우리 입장에서 뭐야? 주도권이지. 남북 사이에 주도권을 누가 쥐고 있는 거야? 우리가 쥐고 있는 거야. 중국, 적어도 중국과의 관계에서는 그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뭐다? 앞으로 그런 거 없어. 악화된 정세 아래 지금 남북, 그러니까 한중 간의 관계가 별로 안 좋지. 지금 같은 상황이면 앞으로 우리 북한하고도 가까워질 수도 있어. 북한 요구를 같이, 북한의 요구를 들어줄 수도 있어. 지금까지는 한국 입장, 한국의 요구를 우선시했는데 북한 요구도 들어줄 수밖에 없지. 이 말을 하는 거예요. 자, 이 말은 달리 하면 뭘 말한다? 우리 북한 편 들래, 이제부터. 이제부터 우리 북한 편이야. 알지? 그래도 되지? 그렇게 할까? 이렇게 물는 거예요. 최후 통첩 맞죠? 야, 우리 이제 한국하고 서울하고의 관계 끝내고 평양하고 좀 다시 친해보려고. 그래도 되지? 어이, 서울, 그래도 되지? 이 말이에요. 자, 이게 왜 심각한 위협이 되느냐면요. 북한이 중국에 지금까지 정말 애타게 요구한 게 있습니다. 제발 우리 요구 좀 들어주세요. 북한이 중국에 가장 애타게 요구한 게 뭐였냐면 무기예요. 중국이 현재 어 상당히 무기 개발에 많이 그 성공을 했잖아요. 그래서 러시아보다 일부 무기는 더 어, 성능이 좋다라는 그런 평가가 있습니다. 어, 그 특히 이게 전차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어, 러시아제 전차가 상당히 우수합니다만 러시아제 전차보다 경우에 따라서 중국제 전차가 더 낫다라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스펙상으로 보면은 중국제 전차가 러시아제 전차보다 나은 경우도 제법 등장합니다. 물론 뻥이 많아서 뻥 스펙이라고는 합니다만 그래도 중국제 무시 못하게 많이 좋아졌어요. 그리고 중국이 지금 현재 뭘 하고 있다? 예, 비행기도 개발하고 있잖아, 전투기. 그러니까 최신 전투기 같은 경우에는 중국이 어, 뻥 스펙이긴 하지만 그보다 조금 못한 그 항공기 같은 경우에는 뭐 북한에서는 꽤 쓸만한 그런 기종들이 제법 있어요. 심지어는 중국에서는 이제 그 지금 자신들이 자국산 전투기로 계속 자국산 최신 전투기로 이렇게 개편을 하잖아요. 제이 이십이라든지 뭐 제이 이십이라든지 이렇게 최신 전투기로 이렇게 개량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 옛날에 쓰던 전투기는 어떻게 하느냐? 그걸 지금 파키스탄에 주고 있거든. 이제 앞으로 그걸 뭘 어디로 달라? 중국, 그 북한으로 가는 거야, 이제 앞으로. 북한이 미그 이십일, 미그 십구처럼 진짜 구닥다리밖에 없는데, 자, 그나마 구닥다리긴 해도 그래도 북한이 지들이 갖고 있는 것보다 훨씬 좋은 전투기들이 오는 거야. 그거 어떡할래? 그리고요, 정말 심각한 부분이 뭐냐면, 북한이 지금 현재 그 공군력이나 해군력을 제대로 운영 못하는 이유, 또는 전차를 제대로 운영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부품이 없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그 부품을 중국에서 제공을 해줄 수도 있고요. 업그레이드 시킬 수도 있는 거예요. 그거 우리나라가 우크라이나 지원할 때는 이 국경을 여러, 여러 개를 건너가야 되고 거리가 상당히 멀잖아. 그러니까 들킬 수밖에 없어. 근데 중국하고 북한은요, 국경을 맞대고 있어. 티 안 나게 얼마든지 보내요. 부품 정도쯤은 티 안 나게 얼마든지 갈 수 있어. 자, 어떡할래 이제. 또 있어요.
한국의 대북 주도권 행사 불가, 이 말을 달리 말하면 뭐냐면 이게 핵무기, 핵 문제하고도 바로 이어집니다. 북한 핵을 두고 중국이 지금까지 북한 편을 안 들어줬어요. 그래서 북한을 죽이진 않았으나 북한이 핵을 가지는 거에 대해서 어, 견제를 해왔단 말이야. 그런데 이제는 어떻게 한다? 안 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망한 겁니다, 이거. 큰일 난 상황이 됐어요. 이게 이미 중국으로부터 이게 들어왔습니다. 이게 언제? 오월 삼십일 날 나왔어요. 벌써 지금 닷새 됐어. 만약에 이런 상황이 문재인 정부 때 나왔으면 난리가 났어요, 지금. 안보위기라고 그랬을 거예요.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거. 우리한테, 우리가 북한이 지금 그 오래된 그 구닥다리 거의 고물에 가까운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훨씬 안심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북한이 핵을 가지고 있으나 핵 전력만 우리가 신경 쓰면 되고 나머지 재래식 전력에 대해서는 그닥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됐는데 이제부터 뭐 재래식 전력도 신경을 써야 돼. 특히 또 뭐가 걱정이 된다? 중국이 이 잠수함을 북한한테 줄, 제공할 가능성. 그러니까 중국이 북한한테 잠수함 삼천 톤급 이상만 제공을 하면요, 북한은 에스엘비엠을 가지게 됩니다. 에스엘비엠이 지금 북한이 갖고는 있는데 이게 실전 배치를 못했어. 왜? 잠수함이 없거든. 그런데 그 잠수함을 중국이 줄 수 있어. 근데 잠수함은요, 조용히 갖다 주면은 전혀 안 나. 어떡할 거야, 이제. 제가 늘 걱정하는 게 중국하고 러시아가 북한에 무기를 제공하는 게 제일 걱정됐고, 특히 그 중에서도 전차, 항공기, 잠수함 이런 부분을 제공하게 되면 심각한 문제가 생긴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예, 결국 이게 현실화되고 있는 겁니다. 이미 러시아는요, 중국, 북한 쪽에 에, 항공기 부품을 제공하기 시작했다라는 그런 설이, 그, 그런 그 얘기들이 나와요. 그, 그 특히 미그 이십구 같은 전투기인데 지금 그 러시아는 지금 미그 삼십오 이상으로 다 바뀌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그 미그 이십구 초기형 같은 경우는 지금 그 러시아 같은 경우에서도 도태시키는 장비에 속하는데, 이 도태 장비, 그러니까 자기들은 도태시킬 장비니까 그걸 북한에 주는 거야. 어쨌거나 안 쓸 거니까 북한 갖고 가 주는 거야. 자, 이게 러시아로서는 상당히 중요한 이유가 뭐냐?
지금 우리나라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이 우크라이나에 갔죠. 그죠? 앞으로 더 갈 수도 있죠. 솔직히 지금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를, 그 포탄, 이 포탄을 전 세계적으로 가장 잘, 가장 빨리 생산할 수 있는 나라가 어디? 한국밖에 없어요. 그만한 공장을 유지하는 데 우리나라밖에 없어. 따라서 앞으로 우리나라 이 포탄이 계속 유럽으로 넘어갈 가능성 매우 높아요. 러시아 입장에서는 얼마나 짜증나겠어. 그거 어떻게 막을 것 같아? 어떻게 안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예, 북한에 무기 주면 돼. 그럼 우리 입장에서도 야, 언제 북한하고 전쟁이 붙을지 모르는데 우크라이나에 지금 무기 지원하게 생겼어? 못해요. 못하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러시아 그 정치, 그, 저, 정권, 그, 저, 지, 지도자라면 그렇게 하겠네. 우크라이나에 무기 보내지 마, 무기 보내지 마, 말로 하다가 안 돼? 알았어. 그럼 우리 북한에 무기 보낼게. 니들 한번 엿 먹어봐라. 그럴 거야. 그러면 우리는 진짜로 못 보내. 보내고 싶어도 못 보내. 온 국민이 나서서 보냅시다 해도 못 보내. 그 상황이 될 거예요. 그 우리가 그, 그런 상황이 돼도 되나? 벌써 근데 그런 상황이 지금 진행되고 있다고. 근데 러시아만 그런 게 아니라 중국도 여기에 같이 수를 놓았어. 그럼 우리는 어찌 돼? 일본하고 미국을 위해서 우리가 맨 앞에 서가지고 몸빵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이게. 중국하고, 일본하고 미국이 중국, 러시아하고 싸우는 과정에서 우리가 그 몸빵이 된 거야. 맨 앞에서. 에? 요즘 젊은 친구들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 어, 고기 방탄복이라 그러대. <laughs> 예, 우리가 방탄복이 된 거예요. 미국과 일본의 방탄복이 되는 거야. 그 왜 그런 바보짓을 하냐고. 참. 그런 상황이 이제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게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경고 사인을 보내다가 안 되니까 실제로 북한에 항공기 부품을 제공하기 시작을 했어요. 이게 지금 우리나라에만 공개가 안 됐을 뿐이지, 어, 이미 유럽 쪽에는 러시아가 북한에 어, 항공기 부품을 제공하고 있다라는 그런 얘기들이 벌써 돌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 중국이 나섰네. 대놓고 대북 주도권 행사를 못하게 하겠다라고 얘기를 해버렸습니다. 뭘 말한다? 이제 우리 북한 편 들 거야. 대북 주도권 행사 불가. 이 말은 뭐다? 중국은 이제 앞으로부터 앞으로 북한 편 들 거야 라는 얘기예요. 큰일 났어. 어떡할 거야 이거.
어? 중국하고 러시아가 우리를 직접 상대를 할 것 같아? 아니지. 북한은, 북한을 지원해주면 북한이 알아서 상대할 건데 우리는 알아서 괴로울 수밖에 없는데 그 어떻게 하려고? 이 윤석열이라는 사람의 머릿속에는 뭐가 들었는지, 아니 그런 기본적인 생각도 안 되는 건지 참 답답스럽습니다. 답답스러워. 아, 이 정도는 그 금방 이게 그게 어렵나요? 이렇게 생각하는 게? 이게 정말 고도의 분, 그 분석력이 필요한 그런 건가요? 저는 그 정도까지 아니라고 보거든요. 근데 이거를 모른다? 이걸 모른다면은 심각하지. 진짜 혹시 이렇게 장애가 있는 게 아닌지, 지적 장애가 있는 게 아닌지 심각하게 살펴봐야 되는 거 아닌가 싶어요. 하도 술을 많이 먹어서 지적 장애가 생긴 건 아닌지 말이야. 어? 아, 참네. 돌아버립니다. 돌아버리겠어. 여기에 중국이 한 가지 더 하죠. 중국이 예, 한중어업협정 잠정 조치 수역에다가 예, 시설물을 하나 떡 설치를 합니다. 연어 양식 보조시설. 야, 이 바다 한복판에다 이런 거 세운대. 세계 최대래요. 션란 일 호랍니다. 이게 현재 위치는요, 중국 쪽에 훨씬 가까워요. 어, 한중어업협정 잠정 조치 수역에 포함되지만 사실상 중국 쪽 수역이라고 보는 게 뭐 더 타당해 보입니다. 이런 쪽에 세웠어요. 하지만 조금 있다가 중국이 뭘 하기로 했다? 예, 션란 이 호를 또 만들 거래. 이 션란 이 호는 이, 이거보다 훨씬 더 가까이 오겠죠. 한국 우리나라 쪽에. 뭘 말합니까? 허, 영토 분쟁을 시작하겠다는 얘기예요. 자, 어느 나라든 간에 자기 나라의 주요 시설이 핵, 그, 뭐, 이게 뭐 어업 시설이든 뭐, 뭐 광업 시설이든 이런 시설 하나 만들어 놨어. 그러면 이걸 보호해야겠지. 보호하기 위해서는 뭐가 들어갑니까? 군사력이 들어와요. 그럼 이 주변에 중국 해군들이 막 설치고 다닐 거란 얘기. 그러면 중국 해군들은 어디까지 나오겠어? 더 우리나라 쪽으로 훨씬 가까운 쪽으로 들어올 거예요. 어? 그, 즉 뭐다? 이 연어 양식 보조 시설을 만들었다는 것은 앞으로 이, 여기보다 훨씬 서쪽, 훨씬 우리나라 쪽으로 가깝게 중국 해군이 들어올 수 있다는 얘기를 의미하는 겁니다. 이걸 하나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조금 하나 더 만들 거래. 근데 엿대는 거 진짜 이렇게 되면 우리로서는 진짜 안보 위협이 되는 거예요. 심각할 겁니다. 여기에 보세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대북 주도권 행사 불가한 거야. 자, 중국은 어, 양동작전을 쓰겠다라는 입장을 분명히 한 겁니다. 북한을 통해서 한국을 압박하고 동시에 중국 역시 직접 영토 문제와 관련해서 한국을 압박하겠다라는 점을 분명히 했어요. 자, 이거 어떤 상황입니까? 진짜 안보 위기 상황 아닌가요? 이런 안보 위기 상황이 또 있습니까? 오세훈은 그 이미 떨어진 로켓을 놓고 로켓 떨어지고 난 다음에 경보 올려놓고 오보가 아니라는 이런 헛소리를 찍 갈기고 있는데 지금 그 그런 태평한 얘기를 할 때가 아니야. 도대체 니들 대가리 속에 뭐가 들었냐고. 아, 진짜. 아, 또 답답해 죽겠네요, 진짜. 그런데 이런 상황이 만약에 문재인 정부 때 있었으면 조선일보 어떻게 했을까? 동아일보, 중앙일보 뭐라고 했을까? 어디서 듣도 보도 못한 전문가랍시고 다 불러와가지고 이상한 개소리 들어볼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은 왜 이렇게 조용할까요? 이게 정말 심각한 상황인데? 아, 속 찬, 속 탄다. 참. 참, 이게 뭐 말을 더 잇지를 못하겠습니다. 예. 이게 제가 이 오밤중에 뉴스를 하면서 여러분 속 터지는 얘기를 참 여러분들한테 많이 전해드렸지만 요즘처럼 이렇게 아 이게 막막하기도 저, 이, 박근혜도 이 정도 바보는 아니었거든. 박근혜도 헛짓거리를 하긴 했지만 나름 자기 딴에는 대가리를 굴렸다고 했는데 헛짓거리였던 이런 거였는데 윤석열은 그조차도 안 하는 것 같아요. 아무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이런 거를 대통령에 앉혀놓은 놈들은, 그러고도 지지한다는 놈들은 진짜 윤석열의 머리도 열어보고 싶지만 그 인간들도 참 우리가 전생에 뭔 죄를 지었길래 이런 사람들을 떼거지로 만나야 됩니까? 참 속 터지네, 속 터져. 그죠? 아, 어휴, 참. 아, 더 말을 잇지를 못하겠습니다. 예. 자, 오밤중의 뉴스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저는요, 아, 내일 토요일이죠. 내일 토요일 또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내일은 오늘 다 못한 재판 관련 얘기 좀 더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성윤 검사장에 대한 얘기 좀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 뵙겠습니다. 후원해 주신 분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임순만님, 유태영